스티븐 호킹이 가지고 있었던 결핍은 신체 장애였을 수는 있어요. 오늘 그 결핍의 진짜 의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나눠보고요. 결핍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우리는 지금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죠. 창업을 준비할 때 결핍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런 얘기들을 좀 창업적인, 창업적인 관점에서 우리 삶에도 반드시 적용할 수 있지만 우리는 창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핍을 자꾸 활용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자원을 활용하자는 얘기를 하는 건데 대부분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제가 계속 돈, 상권 분석, 마케팅 뭐 이런 거 다 버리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버리고 더 큰 돈을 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할 거예요. 우리가 결핍을 바라보는 대부분의 관점은 이래요. 나한테만 없는 거. 자꾸 비교하고 남들하고 비교하고 저 사람이 가진 걸 나도 가지고 싶어서 더 안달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된다. 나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까지도 비교하고 있다는 거죠. 누군가가 가졌는데 없는 것들을 계속 찾으려고 하지 마시라고. 제일 큰 결핍이 뭘까요? 제일 많이 말하는 건 돈인데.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난 돈이 없어. 난 아파. 난 못생겼어. 난 뚱뚱해. 난 지방대생이야. 키가 작아. 우리가 가진 결핍들이 뭔지, 그동안 꼭 가지고 싶었던 것들이 뭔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요. 대부분 극복하기 힘들어요. 평생에 걸쳐서. 그거 채우려고 계속 아둥바둥 살다 보면 어느새 이제 갈 때가 된 거죠. 제가 경험해봐서가 아니라요. 수천 년을 살아온 사람들이 쓴 책들을 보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그래요. 제가 벤츠를 가져봐서 그런 게 아니라 벤츠를 가져본 사람들, 더 비싼 차를 가져보고 더 많은 부를 가져본 사람들의 얘기가 다 똑같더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넘어가니까 아무런 감흥을 못 느낀다는 얘기죠. 어디까지 건강해질 거냐. 건강하게 살자는 거죠. 자신이 가진 결핍을 부끄럽고 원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빵점! 이걸 빨리 메꾸고 싶어요. 십억만 있으면 좋겠어. 잘, 잘생겨지면 좋겠어. 좋은 대학을 졸업하고 싶어. 토익 만점을 갖고 싶어. 좋은 직장에 가고 싶어. 남들보다 부족한 그 뭔가를 계속 계속 채우려다 보면요, 끝이 없어요. 세상엔 끝없이 다 갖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그들은 결국 경쟁하고 지쳐가고 가져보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깨달을, 깨달았을 때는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한 뒤라는 거죠. 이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 원망하고 노력하고 활용하고. 저희는 요 삼 번에 좀 집중하자는 거예요. 내가 없는 게 차라리 잘 됐다는 거, 그걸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계속 삼 번에 좀 집중하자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번에 집-, 삼 번에 집중하면 정말 많은 것들이 보여요. 이순신 장군에게 삼백 척이 있었다면 그런 전략을 아예 세우지도 않았겠죠. 열두 척밖에 없었기 때문에 애초에 다른 전략을 세울 수 있어요. 애초에 내가 십억이 있으면 한 푼 없이 시작하는 겨-, 전략을 안 세워요. 그리고 망하겠죠. 아인슈타인이 수학을 어렵다고 했는데요. 우리보단 잘해요. 물리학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 베이스가 수학인데 그, 자, 그 자체를 좀 힘들어해서요. 진짜 잘하는 사람들한테 부탁을 했어요.
나는 물리학만 좀 잘하고 싶어. 징기스칸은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정복자라고 해요. 전쟁에 필요한 군사, 무기, 식량 중에 식량을 버렸죠. 이, 이 시대의 전쟁은 식량을 준비하는데 보통 이, 삼 년이 걸리는 거죠. 그 많은 대군이 먹고 살 식량을 구하는데. 근데 그걸 버리고 나니까 유럽까지 다 흥미를 이끌면서 다 점령해버렸죠. 세상 모두가 두려워할 수 있어. 식량을 버렸기 때문에 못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그 많은 군사들이 순식간에 그냥 점령해버렸죠. 배고프면 점령하고 나서 먹어라. 모든 것들은 다 너희 것이다. 스티븐 호킹은 사망 선고를 받고 정말 더 열심히 공부했어요. 미친 듯이. 그리고 더 열심히 사랑했고. 제가 소개해드린 영화들요, 한 번씩 보시면 새로운 생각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제 관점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시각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와 같이 학교를 다니던 그의 친구는 때려치지 못했죠. 빌 게이츠의 손을 잡지 않았어요. 같이 지금 이거 하자. 싫은데 나는 대학 졸업하고 박사학위 마치고 나서 시작할 건데. 그가 버린 그 손길의 가치가 얼마쯤 될까요? 못해도 수십조죠. 하버드대라는 졸업장을 못 버리면 그 기회도 못 잡는 거죠. 없어서 애초에 다르게 시작할 수 있어요. 내가 가진 모든 결핍은 모두 다, 다 창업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자기가 가진 결핍을 활용해서 무언가를 하면요, 그와 똑같은 결핍을 가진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고 그들에게 리더가 될 수 있어요. 어떤 일이든 우리 사회에서 계속 계속 부각되는 모든 사업들은 다 이런 과정들을 거쳐. 그들이 애초에 처음부터 백억을 투자해서 거대한 사업체가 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영어를 더 잘하기 위해서 미친 듯이 공부를 하면 끝이 없어요. 못하는 걸 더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 자신이 하고 싶은 거 더 잘하는 걸 더 잘하는 게 더 나아요. 더 쉬워요. 이런 걸로 책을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컨설팅 해주고요. 돈을 벌어요. 다양한 얘기들이 있겠죠. 그들의 문제점을 활용해서 뭔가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 똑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누군가는 내가 풀어낸 이 해법을 찾는다는 거죠. 원한다는 거죠.